어, 오랜만이야. 잘 지내나 궁금해서 연락했지. 듣자 하니 조선소를 찾아다니고 있다고 하던데 좋은 물건은 찾았나? 못 찾았다고. 마침 잘 됐구만. 내가 아는 물건 중에 가격도 괜찮고 사실상 새거나 다름없는 게 하나 있는데 한번 둘러보겠나? 어때? 둘러보니까 괜찮지 않아? 아, 저기 마침 오는구만. 어이, 이안포 양반. 이 친구가 괜찮대.
반갑습니다. 저는 해군중앙설계부 소속 이안포라고 합니다. 이 조선소를 인수하시겠다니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서류 소속은 이미 끝난 상황이니 전달만 해드리면 되겠군요. 이건 여러 잡다한 서류 및 허가증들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셔야 합니다. 필요한 건 다 전달해드렸으니 지금부터 함선 설계 및 건조 작업에 바로 착수하도록 하죠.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설계부에서 배부하는 함선건조 매뉴얼을 참고하여 옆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입니다. 프뎁을 완전히 처음부터 시작하셨다면 이것과 같은 인터페이스가 먼저 나올 겁니다. 여기에 본인이 사용할 닉네임을 작성하면 됩니다. 참고로 본인의 닉네임은 기체를 만들고 저장하면 제작자의 닉네임이 남기도 하고 멀티에서도 보여지니 좋은 닉네임으로 만들도록 합시다. 추가로 프로필 생성 후 배경음이 매우 크니 설정에서 소리를 줄여주도록 합시다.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프로필로 진행하겠습니다. 함선 설계를 위해 디자이너 모드로 들어가 줍시다. 이곳 디자이너에서는 기체들을 새로 설계하거나 변경하기 쉬운 환경이 구성되어 있으며 설계한 기체들의 전투 실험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작업하기에 앞서 편의성을 위해 Destroy all Vehicles를 눌러 모든 기체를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B키, 캡스락키, 백스페이스 키를 차례로 눌러 기본적인 설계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건조할 함선의 크기는 전장 60m, 폭 11m, 선체 전고 6m 정도입니다. V키를 누르면 기체의 여러 정보가 나오는데 그곳에 기체의 대략적인 크기가 표시되니 중간중간에 확인하면서 만들어줍시다. 또한 기체의 앞, 뒤 방향이 있으니 잘 확인하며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아직 조작법을 잘 모르신다면 build 기능 가이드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프로펠러와 rudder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Inventory의 water 카테고리에서 프로펠러를 선택하여 설치해 주겠습니다. 이 또한 앞뒤 방향에 유의하면서 설치하셔야 합니다. 동일하게 water 탭에서 rudder를 선택하여 설치합시다. 이제 AI룸과 엔진룸을 만들어 줄 겁니다. 함선 중앙쯤 적당한 위치에 벽을 세운 후 앞에는 AI룸을, 뒤쪽은 엔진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I룸은 EMP 공격에 대한 방어를 위해 고무로 룸을 만들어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데미지 종류에 대해서는 후일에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AI 부품들을 설치해 주겠습니다. Inventory의 AI 탭에서 부품을 찾아줍시다. 설치되는 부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AI mainframe, AI 카드 슬롯, 몇몇 부속품을 위한 커넥터, Wireless transmitter, Inter-vehicle transmitter, AI 카드 슬롯 측면에 Aim Point Selection card, Target Prioritization card, 추가로 General Processing card를 측면에 남는 곳에 설치해 줍시다. 이제 AI룸 주변에 추가 장갑을 덧대준 후 엔진과 엔진룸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을 구성하기 전에 프로펠러를 확인하겠습니다. 프로펠러의 개수는 총 10개, 프로펠러 1개는 45의 엔진 출력을 필요로 하므로 450 이상의 파워를 가진 엔진을 만들어야 합니다. 조그만한 엔진이면 충분할 겁니다. 저희는 연료 엔진을 사용할 겁니다. Inventory의 Fuel Engine 탭에서 Fuel Engine Generator를 선택하여 설치해 줍시다. 그 후 순서대로 크랭크샤프트, 사방향으로 실린더, 4개의 카뷰레터, 엔진의 cooling을 위한 large radiator. 아, 잠깐. Generator의 방향을 잘못 설치했군요. 항상 방향을 신경 써주도록 합시다. 됐습니다. 엔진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연료가 필요하니 Inventory의 Resource 탭에 가서 Fuel Storage Box를 가져와 설치해주도록 합시다. Generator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엔진의 대략적인 성능을 표시해줍니다. 이 엔진은 안정적으로 946의 파워를 만들어내니 엔진 파워는 충분하네요. 엔진룸도 동일하게 장갑을 덧대어 주겠습니다. 이제 자원창고와 탄약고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다시 Inventory의 Resource 탭에 가서 Material Storage를 선택하고 하위 블럭들 중에서 카고 컨테이너를 선택하여 적당한 위치에 설치해 줍시다. 그리고 Inventory의 블럭 탭에서 Lightweight Alloy를 선택하여 추가 장갑 및 공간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탄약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탄약고가 들어갈 위치를 대략적으로 정하겠습니다. 블럭 탭에서 메탈을 재선택하여 탄약고 위치를 잡아줍시다. 이후 Resource 탭에 들어가 2m Ammunition Box를 선택해줍시다. 탄약상자 설치 후 메탈로 잘 감싸줍시다. 뒤쪽에도 탄약고를 하나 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함선을 물에 띄우기 위해 Water 탭에 에어펌프를 설치해 줄 겁니다. 에어펌프는 어느 정도 밀폐된 공간에 부력을 생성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펌프가 같은 공간에 중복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여기저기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이제 갑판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탭에서 wood를 선택하여 갑판을 목재로 덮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상부 구조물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구조물에 탐지 장비를 올릴 것이기 때문에 적당한 박스 형태의 상부 구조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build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본인만의 디자인을 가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Inventory의 데코레이션 탭에서 장식용 블럭들을 몇 개 꺼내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장 관련입니다. 그 전에 먼저 AI 탭에 있는 Local Weapon Controller의 하위 탭에 있는 All-in-One Local Weapon Controller를 무장을 올릴 곳에 미리 설치하겠습니다. 이 블럭은 무장 및 turret을 제어하는 데 사용되며 LWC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미리 F5 키를 눌러서 함선의 자원을 채워놓도록 합시다. 대강 설치가 다 끝났으면 이제 무장을 올릴 차례입니다. 프뎁에는 여러 종류의 무장들이 있으나 저희는 그중 가장 간단한 Simple Weapon을 사용할 겁니다. Inventory의 Simple Weapon 탭에서 Type L E Casemate Gun을 앞 뒤로 하나씩 설치해 줍시다.
추가로 Quad 40mm 마크 1도 4개 설치해 줍시다. 이제 주포의 포탄 세팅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에 설치해 놓은 포에 커서를 올려놓고 Q키를 눌러 세팅을 진행해 줄 겁니다. APS Shell Selection에 들어가서 Create a New Built-in Shell을 클릭해 줍시다. 이후 생성된 포탄을 두 번 클릭하고 위에 Apply 버튼을 눌러 적용시켜 줍시다. 마지막으로 앞포의 세팅을 컨트롤 C키로 복사해서 뒤포에 커서를 올려놓고 컨트롤 V를 눌러 세팅을 붙여줍시다. 거의 다 왔습니다. AI 기동 및 전투 기능을 추가하겠습니다. C키를 눌러 기체 제어창에 들어가준 후 기체 이름을 클릭해서 AI 세팅창에 접근해줍니다. Maneuver 탭에 들어가서 Add Maneuver 클릭, Add Ship or Tank 선택, 다시 위에 Behavior 탭 선택 후 중간에 Add Behavior 클릭, Add Circle을 선택해줍니다. 전투 AI 세팅은 영상에 보이는 이것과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자, 이제 물에 띄워봅시다. C키를 통해 기체 제어창을 한 번 더 진입해서 AI 상태를 전투 상태로 바꿔줍시다. 그리고 Caps Lock 키를 눌러 freeze를 해제해줍시다. 좋아요, 물에 잘 뜨는군요. 이제 마지막 작업입니다. 무장의 조준을 위한 탐지 장비를 추가해주겠습니다. 앞에서 사용했던 LWC를 한 번 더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AI 탭의 Detection Component 탭에 들어가서 Coincidence Rangefinder 탭에 5m Rangefinder를 선택하여 설치해 줍시다. Rangefinder를 잘 보면 좌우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저 부분이 앞부분입니다. 방향과 연결 부위에 예의주시하면서 설치해 줍시다. 위쪽으로 커넥터를 추가로 설치하고 앞뒤 방향으로 5m rangefinder를 추가로 설치하여 앞뒤 방향도 볼 수 있게 합시다. 그리고 꼭대기에 360도 레이더를 설치해 줍시다. 최종적으로 B키를 눌러서 build mode를 나가줍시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과정을 거의 그대로 따라오셨다면 지금 당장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수준의 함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X키를 눌러 적군의 함선을 소환하여 간단한 전투를 보여.
잠깐, 잠깐, 잠깐. 저장 기능이랑 불러오기 기능 이야기하는 걸 깜빡할 뻔했구만. 기체를 다 만들었으면 저장을 해야지. 암 그렇고 말고 ESC키를 누르면 나오는 UI에서 Save Vehicle을 통해서 기체를 저장할 수 있고, 저장된 기체는 Load Vehicle을 통해서 불러올 수 있어.
어때, 간단하지? 자, 설명 끝.
방금 보여드리려고 했던 전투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